하버드대생 부모들의 자녀 교육법. 세계에서 제일가는 명문대, 미국 하버드대학교. 하버드대생 부모들은 자녀들을 어떻게 키웠을까? 키워드는 부모의 학력이나 지위, 경제적 능력과는 무관한 전략적 선택에 있었다. 하버드대학교 공공정책 전문대학원인 하버드 케네디 스쿨의 로널드 F. 퍼커슨 교수와 타샤 로버트슨 뉴욕대학교 저널리즘학과 부교수는 이 질문에 체계적으로 답하기 위해 십오 년간 하버드생을 비롯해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의 성장 과정을 직접 인터뷰하고 그 결과를 분석했다. 그 결과 부모로서 자녀 성공을 돕는 공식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어떻게 키울 것인가? 그들이 조기학습 파트너, 항공기관사, 해결사, 계시자, 철학자 등 수많은 실제 사례와 검증된 학습이론, 뇌과학과 아동발달 등 최근 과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밝혀낸 양육 공식. 그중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꼽아 정리해본다. 첫째, 다섯 살까지 읽기 능력을 키워라. 자녀를 성공적으로 키우기 위한 부모의 첫 번째 역할은 바로 아이가 생후 다섯 살이 될 때까지 조기학습 파트너가 되어주는 것이다. 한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뇌의 구십 퍼센트가 발달하는 생후 오 년. 이 시기 아이들은 자극에 민감한 만큼 습득력이 뛰어나 지식을 마치 스펀지처럼 흡수한다. 특히 이때 읽기 활동이 중요하다. 아이들은 대개 또래 친구보다 앞서 있다는 우월감이 들면 학습에 더욱 흥미를 느끼게 되는 경향이 있다. 공동체에 속했을 때 선두에 있다는 자신감. 이를 얻는 데 읽기 능력이 큰 영향을 끼친다. 실제로 하버드대 학생들도 이때를 기점으로 뛰어난 학업 성취자로서 특출난 사회적 정체성을 키웠다. 이는 유년기의 경험이 중요한 이유이기도 하다. 둘째, 아이 스스로 공부하도록 독려해라. 아이가 학교에 들어가면 부모의 역할은 더욱 확대된다. 부모는 아이의 활동에 관여하는 모든 사람과 시스템이 아이에게 최대한 유리하도록 면밀히 살필 필요가 있다. 자녀가 자신의 잠재력과 자기주도 능력을 끌어올릴 학습 환경이 마련돼 있는지, 혹시 학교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지 말이다. 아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될 때까지 학교 생활관리 감독을 권한다. 문제가 생기면 결국 해결책을 찾아 자녀를 향한 기회에 문이 닫히지 않도록 도와야 할 것이다. 물론 부모로서 끼어들 때와 끼어들지 말 때를 잘 분간하는 것은 필수다. 하버드 학생들은 대부분 초등학교 삼 학년 전후로 부모가 공부하라고 안 해도 스스로 학습을 시작했다고 한다. 자율학습으로 성인이 된 이들은 자기 분야에서 눈에 띌 만한 성취를 이루었음은 물론이다. 셋째, 자신이 만족하는 최고의 삶을 살게 해라.
성공이란 더 이상 공부를 잘하고 좋은 직업을 갖는 게 아니다. 자기 스스로 인생의 분명한 목표를 정하고 이를 위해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치는 삶이다. 이에 부모는 아이들이 직접 만족스러운 삶을 설계해 나가도록 돕는 역할도 해야 한다. 아이가 성적이 곧 행복이라는 공식에 사로잡혀 똑똑하게 커 성공해도 충분한 자아실현을 이루지 못한다면 실패나 다름없을 것이다. 하버드 인재들이 일곱 가지 성공 마음가짐. 일. 발전. 열심히 노력하면 실력이 늘면서 더 발전하게 될 거야. 이. 회복력. 넘어져도 꿋꿋이 계속 가는 거야. 포기하지 말자. 삼. 소속감. 내 적성에는 이 길이 딱 맞아. 여기가 내가 있어야 할 곳이다. 사. 그릿, 끈기, 끝까지 버티면서 포기하지 않겠어. 오. 과업완수 지향성. 나만의 기준을 세웠어. 이제부터 내 목표는 할 수 있는 한 최고가 되는 거야. 육. 자신감. 나는 할 수 있어. 칠. 의무감. 나에겐 자신이나 타인들을 위해 성공해야 할 의무가 있어.